별컴언니의 별이 빛나는 A S M R. 안녕하세요, 별컴언니예요. 오늘은 씽크웨이 C 칠공사 체리미엄 키보드를 리뷰해 볼 거예요. 체리 엠엑스 스위치를 적용한 키보드예요. 청축, 갈축, 적축 이렇게 세 가지를 비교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언박싱부터 해볼게요. 따로 실링지가 붙어있지는 않네요. 제품 보증서가 들어있어요. 지금 제가 오픈한 건 체리 청축입니다. 컬러는 심플한 블랙 한 종류이며 화이트 엘이디가 적용되어 있어요. 크기는 가로 사십삼 점 오 센티미터, 세로 십삼 점 오 센티미터로 일반 키보드와 비슷한 크기이고요. 사용하기 아주 적당한 크기예요. 키보드를 연결해주는 이 케이블은 백팔십 센티미터로 일반 케이블이 아닌 패브릭 재질로 되어 있어 꼬임 없이 편안하게 사용이 가능하답니다. 씽크웨이 C 칠공사 키보드는 백사 키 풀 배열에 손목에 무리가 덜 가는 step squelcher 방식의 구조로 되어 있어 장시간 작업 시에도 편안하게 작업할 수 있어요. 보시다시피 키캡은 피비티 재질과 이중사출로 각인되어 쉽게 닳거나 해지지 않는답니다. 오래오래 사용이 가능하겠죠? 자, 그러면 씽크웨이 C 칠공사 체리미엄 키보드의 세 가지 축, 체리 청축, 체리 갈축, 체리 적축의 타건음을 들어보셔야겠죠? 먼저 청축이에요. 청축은 쫄깃쫄깃한 키감과 경쾌한 타건음을 듣고 싶으신 분들께서 많이들 선호하시는 축이에요. 그래서 피씨방에서 가장 흔히 접할 수 있는 축이랍니다. 키감이 쫄깃쫄깃한 게 아주 듣기가 좋네요. 그리고 키보드를 누르는 재미도 있어요. 타자를 치는 무게감이 조금 느껴지고요. 확실히 체리축이라 그런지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의 재질 자체도 굉장히 비싼 듯한 그런 느낌을 받아요. 일반 삼만 원대, 오만 원대에 달하는 키보드들과 다르게 확실히 타자를 치는 그 쫄깃쫄깃한 느낌 때문에 음, 기분까지 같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 다음은 체리 갈축입니다. 저축의 타건음과 청축의 키감을 동시에 느끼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키보드예요.
체리 청축보다는 확실히 더 가벼운 느낌이 들어요. 음, 가벼운 키감의 적축보다는 무겁고 청축보다는 가벼운 키감의 축이랍니다. 그게 바로 체리 갈축. 음, 청축보다는 훨씬 더 부드러운 느낌이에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타건음을 들어보도록 합시다. 확실히 장시간 동안 타자를 쓰고 있는다고 해도 음, 스텝들 컬처 투로 만들어져 있어서 그런지 정말 손목에 무리가 가지 않는 것 같아요. 너 매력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적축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적축하면 낮은 키감과 잔잔한 소리로 키보드 소음을 줄이고 싶으신 분들이나 사무실에서 작업하시는 분들에게 딱 알맞는 축인 것 같아요. 씽크웨이 C 칠공사 이 키보드는 다른 키보드들과 다르게 무상 보증기간이 이 년이라고 하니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겠죠. 본격적으로 체리 적축 타건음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청축보다는 그리고 갈축보다는 적축이 가장 가벼운 느낌이 드네요.
확실히 적축이지만 체리 적축이다 보니 타자를 치는 그런 재미있는 느낌은 받을 수 있어요. 조용하지만 확실히 키감이 느껴지는 적축, 너 매력있다. 무한 키 입력은 기본적으로 있다는 건 알고 계시죠? 화이트 엘이디가 물결도 치네요. 자, 이쯤에서 다시 청축을 한번 들어볼까요? 차례대로 제가 오 초씩 쳐볼게요. 이렇게 세 가지를 준비했고요. 가장 먼저 청축이었습니다. 그 다음 갈축이었고요. 그 다음으로 적축이에요. 확실히 청축, 그리고 갈축. 확실히 위로 올라갈수록, 적축으로 갈수록 부드럽다는 게 느껴지시나요? 이상 오늘의 씽크웨이 C 칠공사 체리미엄 키보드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ASMR로 별컴언니가 찾아올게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안녕.